24년 4월 오늘 27일 토요일입니다. 지금 여기는 화북 포구에 위치한 별도연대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별도연대 저기 보이는 단 모양으로 된 게 환해장성입니다. 제주도는 왜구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제주도 한 바퀴를 이렇게 돌담을 쌓았습니다. 이거를 갖고 우리는 환해장성 또는 탐라만리라고 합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저 멀리 배들도 보이고 있답니다. 저기 보이는 게 발전소인가? 화력발전소. 저 멀리 보이는 오름이 원당 오름. 자, 쭉 해서 한라산을 가보겠습니다. 서귀포에서 본 한라산의 모습은 설문대 할망이 누워있는 모습이라고 할 것 같으면, 제주에서 본, 즉 별도연대에서 본 한라산의 모습은 설문대 할망이 누워있는 모습, 씩씩한 남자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화북 환해장성 지금 왼쪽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왼쪽. 여기는 새로 이제 쌓은 성입니다. 원래 있던 그 옛성이 아니고 새로 쌓은 성이라고 합니다. 예전에도 한번 와봤지만 오늘은 날씨가 아주 맑아서 촬영하기 아주 좋네요. 네, 화북 포구의 모습입니다. 저 멀리 별도봉이 보이고 그 뒤에 사라봉이 보입니다. 여기가 별도연대고 저 뒤에 사라봉이 봉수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별도봉을 지나서 점점 점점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저 멀리 뭐가 보일까요? 한라산이 보이고 있습니다. 한라산.
건물들이 있어서 건물 안 나오겠네 이거. 이거 곧 잘라야 다. 한라산 어쩔 수 없네.